이번 시간에는 학부모와의 만남과 상담 준비 및 운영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애쉬의 초두효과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험 참가자들에게 A의 성격은 똑똑하다, 근면하다, 비판적이다, 고집스럽다 라는 정보를 주고 B의 성격은 고집스럽다, 비판적이다, 근면하다, 지적이다라는 순서는 다르지만 내용은 같은 정보를 제공합니다. 실험 결과 사람들은 A에 대해서는 대부분 호감을, B에 대해서는 비호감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처음에 입력된 정보가 나중에 얻은 정보보다 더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것으로 첫인상이 사람을 판단하는 데 큰 영향을 주는 것을 알려주는 실험입니다. 교사가 학부모에게 처음 보이는 인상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뒷받침하기도 합니다. 처음부터 교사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학부모라면 나중에 교사가 다소 학부모의 뜻과 맞지 않게 행동을 하였을 때 우리 선생님은 분명 어떤 교육적인 의도가 있으실 거야 라며 신뢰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반대로 교사에 대한 부정적인 첫인상을 가지고 있었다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라고 판단해버리고 맙니다. 신뢰의 첫 단추를 잘 깨기 위해 입학식 첫날을 어떻게 보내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어 올해도 입학식에서 학부모님을 대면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으니 학급 소통방을 통해 아이들과 첫 만남을 학부모님과 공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부모님 없이 아이들이 혼자 교실에 가고 그곳에서 여러 활동들을 해야 한다는 것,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많이 불안하기도 하고 너무 궁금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에 온 첫날 아이들이 교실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그리고 교실 자리 배치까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자세히 안내를 드립니다. 저학년에서는 특히 발표, 급식 순서, 자리 배치 등 모든 활동이 공평하게 순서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자주 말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등교 축하 선물 증정, 개별 사진 촬영, 급식실 이용 모습 등을 담은 동영상, 또 그림책을 이용한 마음 열기 활동 등을 밴드에 공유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학부모님들은 학교에서의 첫날이 몹시 궁금하였는데 선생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셔서 감사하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주셨습니다.
입학식 다음으로 학부모님과 공식적으로 만나는 자리는 학부모 총회이지요. 이때 추천드리는 활동이 비우기, 채우기입니다. 저도 다른 선생님을 통해 아이디어를 얻어 잘 활용하고 있는 활동인데요. 학교 생활을 통해 우리 아이가 비웠으면, 고쳤으면, 줄였으면 하는 행동이나 마음, 반대로 채우고 키웠으면 하는 행동이나 마음을 적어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를 통해 교사는 학부모의 생각과 바람을 파악하고 아이의 성장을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을 다짐하며 신뢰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비대면 상황에서는 미리 구글 폼 등을 통해 설문조사 후 학급 소통방을 통해 공유하는 방식도 가능합니다. 학부모 총회 때에는 일 학년에는 어떤 교과서가 있는지, 받아쓰기, 일기쓰기는 언제 어떻게 운영되는지부터 학년 교과별 성취 기준과 과정중심 평가 계획, 교육과정 재구성 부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때 참석하지 못한 학부모님들을 위해 총회 자료는 학급 소통망을 통해 공유합니다. 다음은 학부모 공개 수업입니다. 학부모가 관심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도록 사전에 교수학습 과정안과 수업 관찰 기준을 공유하는 것도 좋습니다. 일 학년의 경우 거의 모든 학부모들이 공개 수업에 참여하기 때문에 모든 학생들이 발표할 수 있는 학생 중심 참여 수업으로 구상을 하되 학부모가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아는 한 선생님께서는 진정한 일곱 살이라는 그림책을 읽고 학생은 진정한 일 학년, 학부모는 진정한 일 학년 학부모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발표하는 내용으로 수업을 구상한 경우도 보았는데 참 좋은 수업 아이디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또한 공개 수업에 참여해 주신 학부모님만을 위한 시간과 공간을 마련하는 것도 수업 분위기를 부드럽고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학교에 오신 학부모님께 제 마음을 담은 관련 그림책을 읽어드리는 시간을 자주 갖는데 이 시간이 참 좋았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꼭 책이 아니더라도 선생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소통의 통로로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학부모 상담입니다. 학부모 상담 전 학부모용 설문지를 통해 학부모의 관심사를 파악하고 일 학년 학생들과는 개별 면담을 통해 학교 생활의 즐거운 점, 어려운 점을 이야기하며 사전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상담 활동에 필요한 학생 행동 누가 기록지 및 다양한 학습 결과물을 준비합니다. 예를 들어 학생의 학습 수준을 파악할 수 있는 국어, 수학 학습지, 미술작품, 글쓰기 작품 등이 있습니다. 평소 학생별로 학습 결과물, 수행평가지 등을 따로 개별 파일에 넣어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편안한 상담 분위기를 위해 마실 차를 준비하는 것도 교사가 정성스럽게 상담을 준비하였다는 인상을 줍니다. 그리고 학부모 상담 중 메모를 할 수 있는 메모지나 포스트잇 등도 잊지 않습니다. 상담을 하실 때에는 우선 상담에 참석해 주신 학부모님의 노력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해주시고 아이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전 설문지에 적어준 학부모님이 관심을 가지는 내용으로 이야기하되 중립적인 언어, 객관적인 언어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사전에 준비해둔 아이의 학습 결과물을 살펴보며 누가 기록 일화를 들려주며 상담을 진행하면 상담 활동이 더욱 의미 있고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상담을 마무리할 때는 아이의 성장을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합니다. 학부모에게만 협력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교사가 할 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기대 표현으로 상담을 마무리하고 이후 상담 기록지를 통한 추수 지도를 실시합니다. 상담을 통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이의 성장이며 이를 위해 교사, 학부모가 동반자적 관계가 되어야 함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부모와 소통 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먼저 미리 캔버스입니다. 크롬을 통해 미리 캔버스 사이트에 회원가입 후 다양한 무료 템플릿을 활용하여 학급 활동 안내사항을 다음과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일반 종이 안내장보다 가독성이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활용 사례로는 등교 수업 및 학사 일정 안내, 온라인 컨텐츠 썸네일 제작, 학부모님께 보내는 편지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글 스프레드시트입니다. 일 학년의 경우 학기 초에 설문지나 단순한 수요조사 등이 많은데 이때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이용한 링크를 활용하면 학부모님들이 간편하게 스마트폰으로 설문에 참여할 수 있어 쉽게 수업이 가능합니다. 활용 사례로는 체험학습 참여 여부 조사, 학부모 상담시간 조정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바 비디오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폰 어플입니다. 쉽게 사진이나 영상 자료를 편집하고 자막을 넣어 수업 활동 안내나 현장 체험학습 모습 등을 촬영, 편집하여 학부모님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 매년 우리는 학교에서 다양한 아이들과 학부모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소통의 방법은 하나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 시간이 선생님께서 학부모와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신에게 알맞은 소통의 방법을 찾아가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학교에 첫 발을 내딛게 될 우리 아이들과 학부모님들, 그리고 그 곁에서 기쁜 마음으로 함께할 우리 일 학년 선생님들, 선생님의 첫 학년 행복한 한 해살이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